오늘의 주제는 시원한 옛날 선풍기입니다. 날씨가 많이 무덥고 장마철에 습함까지 있어 많이 지치기 쉬운 요즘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건강 잘 챙기고 계시는지요? 어르신들과 시원한 옛날 선풍기 프로그램을 할 때 어떤 이야기들이 오갔는지 보겠습니다. 진행자, 어르신, 옛날 선풍기를 사용하신 추억이 있으신가요? 저는 더운 여름 옛날 선풍기 앞에서 옥수수와 수박을 먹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선풍기 앞에서요, 입으로 아 하고 소리를 냈던 기억도 납니다. 어르신 첫 번째요. 돌돌돌돌 선풍기 돌아가는 소리가 지금도 생각나네요. 선풍기를 틀어놓고 수박 한 쪽 먹으면 최고였지요. 어르신 두 번째요. 선풍기를 오래 틀면 전기세 많이 나간다고 조금만 틀고 껐던 기억이 나네요. 어르신 세 번째요. 선풍기 사서 집으로 가지고 가던 날이 지금도 생각나요. 집에 와서 켰는데 어찌나 시원하던지요. 어르신들과 프로그램을 할 때 여러 이야기들이 이렇게 재미있게 오고 갔습니다. 준비물을 살펴보겠습니다. 도안은요, 치매 예방을 위한 인지활동 워크북 플러스 회상 그림 도안, 기억 그 너머의 힘 이 오십이 페이지 도안을 사용했고요. 색연필 풀 가위, 그리고 포장 박스 재활용했고요. 에이포 손 코팅 필름지를 사용했는데요. 한 장에 어르신 두 명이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에이포 손 코팅 필름지는 천 원에 여섯 장인데요. 천 원에 열두 명이 수행할 수 있습니다. 진행 순서 봐주시고요. 목표값은 선풍기에 대한 여름 프로그램이라서요. 계절 지남력의 향상, 프로그램을 수행하면서 주의 집중력의 향상, 예전의 이야기를 기억하면서요. 장기 기억력의 향상, 집단의 상호작용 향상, 언어력의 향상, 소근육의 발달, 집행 능력의 향상, 자존감의 향상이 있겠습니다.
시원한 옛날 선풍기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